플린스 오빠? 오빠가 공방에 올 줄은 몰랐네. 볼일 있으면 알아서 둘러봐. 난 바쁘거든.
아, 저는 아이노 양을 만나러 온 겁니다. 마을에서 버터맛 전통 과자를 가져왔는데 어디에 둘까요?
이네파가 듣겠어. 여기까지 무슨 일이야? 설마 내 대포가 사고 한 번 쳤다고 앞으로 광란의 사냥은 등지기가 전부 맡겠다는 건 아니지?
예상치 못한 사태의 책임을 어떻게 천재 엔지니어에게 묻겠습니까? 그건 너무 무례한 일이죠. 정말 그런다면 이 세상의 기술 발전은 멈춰버릴 겁니다.
뭐? 제법 듣기 좋은 말이네.
조금이나마 기쁨을 드렸다면 영광입니다.
그래서 대체 무슨 일로 온 거야?
이 등을 고쳐주실 수 있을까요? 저번에 나샤 마을에서 고쳤는데 아까 싸우다가 또 망가져서요.
등? 이 천재 아이노님한테 고작 등수리?
아, 실례했습니다. 이네파 양에게 부탁해야겠군요. 그럼 그 간식은...
아니, 그게 아니라 고작 등수리쯤이야 금방 끝난다는 뜻이었어. 앉아서 잠깐만 기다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이런 일 있으면 바로 나한테 와. 등수리쯤이야 눈 감고도 하지. 척척척 하면 순식간이야. 후, 다들 자기가 뭘 하는지 생각해봤으면 좋겠어. 특히 흰차는 생각 없이 의뢰를 다 떠맡아버려서 대포도 되고 배리어도 되는 이상한 통합 제어기를 만들어버렸다고. 얼마나 골치 아팠는지. 한바탕 혼내고 앞으로는 뭐 하는지 알 수 있게 정기적으로 보고서를 내라고 했어. 물론 내 잘못도 조금은 있긴 하지만.
여기서 만나게 될 줄이야. 저는 등의 정밀 점검을 받으러 왔습니다. 많은 걸 알고 계시면서도 비밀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귀찮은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. 만약 등이 감지되지 않으면 등지기장이 제게 또 다른 등을 줬을 겁니다. 등을 두 개 든 등지기라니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 심미적으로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죠. <laughs>